이렇게 하시면 엉덩이랑 상부랑 기립근이랑 전체적인 등 근육을 다 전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넷, 그렇죠. Hey, what's up guys? 네, 안녕하세요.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 시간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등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슈퍼맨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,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기립근에도 도움이 되지만 대둔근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후면에 있는 후면사슬과 광배근도 같이 훈련이 되는 동작으로 집에서 등 운동을 하실 때는 이 동작을 꼭 포함해서 하는 거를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. 자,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먼저 이제 기립근이랑 대둔근 위주로 쓸 수 있는 슈퍼맨 동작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가 이제 메인 타겟을 여기 하부에 있는 기립근과 대둔근을 사용할 건데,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리만 올리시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. 하실 때 손을 먼저 이마를 이렇게 대주신 상태에서 상체는 고정을 한 상태에서 엉덩이 힘과 기립근 힘만으로도 올려볼 거예요. 자, 한번 올려볼게요. 그렇죠. 쭉, 그렇죠. 내렸다가 쭉 올리고, 네, 계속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많이 하실 건데, 이렇게 되면 우리가 대둔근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기립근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조금 더 활성도를 대둔근을 높이고 기립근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발끝을 살짝 바깥쪽으로 둔 상태에서 쭉 올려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대둔근 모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점 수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엉덩이 활성도를 더 높일 수 있고 기립근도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쭉 높이 올렸다가, 그렇죠. 내렸다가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, 네, 계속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엉덩이도 충분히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 기립근도 쓰실 수가 있는데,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코어는 엉덩이 근육도 코어고 기립근도 코어이기 때문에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꼭 이 동작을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발끝 같은 경우에는 살짝 발을, 그렇죠, 당겨 볼게요. 그렇죠. 당긴 상태에서 하게 되면 햄스트링을 조금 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내렸다, 그렇죠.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, 이런 식으로 보통 20번을 반복을 해주시면 대둔근이랑 기립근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네, 이번에는 광배근이랑 기립근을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해볼 건데, 이번에는 반대로, 자, 일어날 때 상부를 일어나면서 올릴 거예요. 근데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, 자, 일어나면서 올릴 때 팔을 뒤로 이렇게 당기면서, 그렇죠. 당기면서, 그렇죠. 천천히, 그렇죠. 내려왔다가 쭉 당기고, 그렇죠. 그렇죠. 내리고, 처음에는 뒤에다가 뭐 소파나 기댈 수 있는 걸 대서 안 떨어지게, 그렇죠. 이렇게 하시면은 집에서도 여기 광배근이랑 기립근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쭉 내렸다가, 포인트가 올릴 때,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승모근이 올라가시면 안 돼요. 팔을 아래로 내려서 광배근이 수축될 수 있도록 했다가 쭉, 그렇죠. 아래로 눌러주셔야 돼요. 그렇죠. 쭉 내려왔다가 쭉, 그렇죠. 그렇죠. 만약에 여러분이 올리실 때 이렇게 뜨게 되면 승모근이 많이 들어가니까 절대 띄우지 마시고 어깨를 누르면서 밑으로, 그렇죠. 눌러주고 광배근이랑 기립근, 그렇죠. 내려왔다가 쭉 갔다가 그렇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상부 근육도 같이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두 가지 동작을 같이 하면은 상부랑 하부랑 같이 할 수 있겠죠. 할 수 있죠. 네. 자, 한번 해볼게요. 팔 앞으로 폈다가 올리면서, 그렇죠. 하나, 그렇죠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 하시면 엉덩이랑 상부랑 기립근이랑 전체적인 등 근육을 다 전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렇죠. 넷, 그렇죠. 배 힘주고, 그렇죠. 쭉, 그렇죠. 다섯. 자, 올릴 때는 가능하면 최대한 올리고, 그렇죠. 여섯, 그렇죠. 일곱, 그렇죠. 활성화되는 근육을 보세요. 쭉. 여덟, 두 개만 더. 그렇죠. 최대한 높이, 그렇죠. 아홉, 자, 마지막. 오케이, 네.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집에서도 충분히 코어 근육을 자극하실 수가 있고 엉덩이랑 상부 등까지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, 이 동작이 만약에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한쪽 다리랑 한쪽 팔로만 하셔도 괜찮아요. 만약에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이쪽 다리랑 팔만 동시에 올려볼게요. 그렇죠. 올렸다가 내렸다가, 자, 반대편. 그렇죠. 쭉, 그렇죠. 팔은 계속 펴고 계세요. 그렇죠. 쭉, 그렇죠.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은 똑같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양다리가 올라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올릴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은 이 동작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체랑 하체를 나눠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, 네, 계속 해볼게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이렇게 코어 운동을 꼭 먼저 해주시고 플랭크나 스쿼트 다른 동작을 같이 운동을 해주시는 거로 저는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
Thank you guys.